장마가 끝나면서 시작된 폭염으로 온열 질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분들과 야외에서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온열 질환에 특히 취약한데요. 건강 관리에 더 많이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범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팔 일 낮 열두 시 반쯤 전주시 평화동에서 일흔여덟 살 할머니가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때마침 할머니를 발견한 인근 주민의 신고로 할머니는 늦지 않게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걸어오시는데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얼굴도 너무 까맣고 카페 안으로. 왜냐면 너무 더우니까 너무 더.
할머니의 병명은 열탈진, 강한 땡볕에 갑작스런 건강 이상이 생긴 겁니다.
칠십 대 노인이 이 길을 걸어갈 당시 전주의 한낮 기온은 삼십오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논밭에 나온 농민들은 숨막히는 더위에 온몸이 휘청거리기도 합니다.
어질어질 할 때 있지요. 저거 시원한 데 가서 쉬었다가 좀 가라앉으면 그때 나와서 또 다시 해요.
장마가 끝나기 무섭게 찾아온 폭염에 전라북도에서도 온열 질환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현재까지 도내 온열 질환자는 쉰 명으로 팔월 들어서만 스물아홉 명이 늘었습니다. 육십 대 이상 환자가 절반으로 고연령층일수록 질병에 취약했고 열탈진과 열사병이 칠십팔 퍼센트로 다른 질환에 비해 발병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폭염을 견디며 일을 하는 일용직 노동자들과 나이가 많은 농업 종사자들이 온열 질환에 특히 취약한 상태입니다.
혹시라도 의식이 없는 경우는 물을 억지로 먹이지 말고 시원한 장소에서 어, 찬물로 온몸을 적셔가지고 체온을 떨어뜨리면서.
기온이 높은 한여름에는 아침과 저녁 역시 온열 질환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한 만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